어린이날 준이군이 안 하나요? 올해는 다들 너무 바빠가지고 그런 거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소소하게 그냥 평범한 저체 준이티라도 할까 싶기는 한데 일단 한번 회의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만의 생각이어가지고 어... 루루 어린이 용돈 줘야지. 어? 그럼 켜야겠다. 응예 따따 따따따따따 <laughs> 따따따 따따 용돈 따따따. <laughs> 너무 어려졌다고? 안녕하세요. 저 용돈 받고 싶어요. 저 엄마가 용돈 받아오라고 했어요. 네, 어, 아, 용돈 주시면은 그 돈으로 뭐 할 거냐면요.
참을 수
없어요!
아이고 멍님 천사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 돈으로 맛있는 거 사먹을게요. 와, 파라리님 천사 이렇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돈으로 내일 조카들 오면은 다 같이 외식값 제가 내야 될 분위기인데 그걸 충당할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백지님도 감사합니다. 와, 명량도 천사 이렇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 그래도 제가 내일 어버이날 플러스 어린이날까지 다 내야 될 분위기였는데 충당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